大家好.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원스쿨 비즈니스 중국어의 김한나입니다. 자, 우리가 오늘은요, 이 제목을 갖다가 수업을 한번 진행을 해볼 텐데 어때요? 구미가 당기시죠? 제목에 설마 바가지 씌우시는 거예요? 적혀 있는데 우리가 중국에 갔을 때도 쓸 수 있는 말이고요. 혹은 중국인들이 내한했을 때도 쓸 수 있는 말이겠죠. 하지만 이 말은 듣지 않도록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중국어로는요, 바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우리 그럼 이 표현 익히러 주요 표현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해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오늘의 표현 보니까 드디어 A 했어요 라고 적혀 있어요. 드디어 여러분들이 심사숙고하던 무언가를 이루었을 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중국어로는요, 终于 A 了 라고 얘기해요. 일단은 우리 세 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终于 A 了,终于 A 了,终于 A 了. 오케이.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终于란 단어를 사전에서 찾으시게 되면요, 결국, 드디어라는 두 가지 뜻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잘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결국이라는 말은 한국어에서 언제 써요? 여러분들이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을 텐데 라고 생각하는 일이 일어났을 때 결국이라는 말을 써요. 예를 들어 우리 할머니가 결국 돌아가셨어. 근데 이걸 작문을 할 때요, 중국어에서 아, 终于 결국이란 뜻이 있으니까 이걸 써야지 하면 큰일 납니다. 중국어에서 终于는요, 내가 학수고대하던 일이 발생했을 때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은 작문할 때 주의를 하셔야 된다는 거. 终于 무조건 내가 바라는 일이 이루어졌을 때 씁니다. 자, 그것까지 기억해 주시고 예문을 한번 보니까 인산인해 없는 게 다 없는 게 없네 라고 적혀 있어요. 자, 일단은 인산인해. 그래서 인산인해가 뭐예요? 인산인해가 뭘까요? 사람이 굉장히 많은 거를 표현하는 단어인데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중국어로는 人山人海라고 읽어요. 그래서 우리 세 번 따라해 볼게요. 시작! 人山人海,人山人海,人山人海. 오케이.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사람이 너무 많아요, 매우 많아요 할 때 살짝 고급진 표현으로 인산인해라고 써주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는 없는 거 없이 다 있네 라고 적혀 있네요. 이것도 네 글자로 끝낼 수가 있습니다. 应有尽有라고 읽습니다. 이것도 세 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应有尽有,应有尽有,应有尽有. 오케이. 자, 여기에서 하나씩 풀어볼게요. 자, 应 하게 되면 우리가 应该라는 뜻이에요. 应该는 뭐였죠? 마땅히라는 뜻이었어요. 즉, 마땅히 있어야 되는 것들이요. 尽, 이거는요, 尽量, 최대한이란 뜻이에요. 즉, 마땅히 있어야 할 물건들이 최대한 다 있다라는 뜻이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人山人海应有尽有 했으니까 사람도 너무 많고요. 물건도 너무너무 많아요. 라고 해석해 주시면 끝. 자, 우리 그 다음 표현. 드디어 찾았어요 라고 적혀 있어요. 우리 드디어 뭐뭐 했어요? 终于 A 了 라고 연습을 했었죠. 자, 여기에다가 찾았다 라는 표현 找到,找到.找는 찾다란 뜻이고 到는 내 눈앞에 나타났을 때, 도착했을 때 找到 했으니까 열심히 찾아 헤매는데 이제 눈앞에 딱 나타난 거예요. 终于找到了 해서 뒤에 부분에 了만 붙여주면 끝. 자, 제가 이 문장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人山人海，应有尽有，终于找到了. 자, 이렇게 해주시면 사람도 많고 물건도 많고 드디어 찾았네. 자, 같이 한번 한 번만 따라해 볼게요. 시작! 人山人海，应有尽有，终于找到了. 오케이, 자, 우리 그럼 두 번째 표현. 자, 두 번째는요. 설마 A 하는 거예요? 라는 표현이 나왔어요. 중국어로는 难道 A 吗? 라고 읽습니다. 세 번 시작! 难道 A 吗?难道 A 吗?难道 A 吗? 그런데 이 구문의 특징이 하나 있어요. 동사랑 주어 앞에 쓰이는 거예요. 즉 A 자리에 동사랑 주어가 들어간다까지 기억해 주시고 이런 친구들을 우리는 뭐라 그러죠? 반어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설마 뭐뭐 하는 거예요? 설마 저 사랑하시는 거예요? 설마 저 좋아하시는 거예요? 이런 문장들 만들 수가 있겠죠? 자, 예문을 통해서 보시면 바가지 씌우다 라는 단어가 하나 나왔죠. 자, 바가지를 씌우다. 중국어로는 이렇게 쓰고요. 어떻게 읽냐? 宰客, 宰客라고 읽습니다. 원래 客는요, 손님이란 거 너무너무 잘 알고 계실 거고 宰 하게 되면 모자를 씌우다 라는 뜻이에요. 우리 모자를 쓰면요, 어떻게? 눈이 살짝 가려질 때가 있어요. 즉 손님의 눈을 가리고 가격을 얘기하는 거, 바가지 씌우다, 宰客라고 읽습니다. 그럼 설마 당신 바가지 씌우는 거예요? 우리 어떻게 얘기할까요? 설마 뭐뭐 하는 거예요? 难道 A 吗? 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럼 당신, 즉, 어, 너가 나 지금 바가지 씌우는 거야? 할 때는 당신, 你 하신 다음에 宰客만 붙여주시면 끝. 제가 이어서 읽어볼게요. 难道宰客吗? 어, 니가 빠졌는데 다시 한번 难道你宰客吗? 한 번 더. 难道你宰客吗? 여러분도 저를 따라서 딱 두 번만 연습해 볼게요. 시작! 难道你宰客吗?难道你宰客吗? 오케이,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여러분이 중국 가셔서요, 이 말씀을 딱 하시면 물건 가격이 살짝 내려갈 거예요. 자, 우리 그 다음에 세 번째 표현.
게다가가 나와 있네요. 자, 우리 게다가 바로 而且라고 읽습니다. 세 번 시작. 而且, 而且, 而且. 자, 이 친구는요, 좋아하는 접속사가 또 하나가 있어요. 바로 짝꿍 접속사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A 할 뿐만 아니라 게다가 B라고 얘기합니다. 不但 A, 而且 B라고 읽는데 여러분들 이 접속사는요, 제가 뒤에 미니 문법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우리가 게다가를 살려서 문장을 보게 되면 게다가 제가 당신에게 다른 손님을 소개할게요. 우리 이 말 언제 써요? 물건 가격을 깎아달라고 할 때 항상 주인에게 쓰는 말이죠. 어, 제가요, 다른 사람 소개할게요. 바로 이 표현 중국어로는요. 일단은 게다가 而且 해준 다음에 내가 너에게 我给你 내가 너에게 어떻게 한대요? 소개한대요. 介绍 누구를? 다른 손님을, 바로 그 다른 손님 얘기를 할 때는 其他라는 표현을 씁니다. 其他라고 읽어주시면 돼요. 한 번 더 其他, 한 번 더 其他. 그 다음에 다른 손님을 해서 뒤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줘야 되니까 其他的客人, 한 번 더 其他的客人 해주시면 끝. 자, 제가 이어서 한번 읽어볼게요. 而且我给你介绍其他的客人. 자, 여러분 두 번 시작. 而且我给你介绍其他的客人。而且我给你介绍其他的客人 해주시면 끝. 자, 여기까지는 우리 오늘의 표현이었고요. 어떤 상황이냐면요. 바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거기에서 딸에게 선물할 한복을 찾고 있대요. 왕 사장님이. 오늘 내로 한복을 구입할 수 있을까요? 우리 같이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자, 왕 사장님부터 갑니다. 와, 인산이네. 없는 거 없이 다 있네. 드디어 찾았다. 실례지만 여기 아이가 입을 만한 거 있나요? 당연하죠. 남녀노소 다 있어요. 와, 딱 맞춰 오셨네요. 저희 지금 삼십 퍼센트 세일 중이에요. 좋네요. 저 옷은 얼마인가요? 보는 눈 있으시네. 저 옷은 원래 이천 위안인데 세일해서 천팔백 위안이에요. 삼십 퍼센트 세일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왜 저 옷은 어째서 십 퍼센트인 거예요? 설마 저 바가지 씌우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 아주머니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절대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선생님이 고르신 한복은요, 막 나온 신상이라 십 퍼센트밖에 세일을 할 수가 없어요. 항상 상인분들이 많이 하시는 말씀인 것 같은데. 자, 우리 그 다음에 더 싸게 해주시면 제가 바로 살게요. 게다가 제가 다른 손님 소개해드릴게요. 천칠백 위안 어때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정말 가격 흥정 잘하시네, 할 줄 아시네 라고 인사를 했죠. 자, 우리 그럼 이 표현 중국어로 딱 한 번만 듣고 올게요.
哇，人山人海，应有尽有，终于找到了。请问这里有小孩穿的吗？
那当然了，男女老少都有。您来的正好，我们现在正打七折。
太好了，那件多少钱？
您真有眼光啊！那件原价两千人民币，打完折一千八。
你不是说现在打七折吗？那件怎么打九折？难道你宰客吗？
绝对不是，先生别误会，您选的韩服是刚上市的，所以我们只能打九折。
再便宜点儿我就买，而且我给你介绍其他的客人，一千七怎么样？
好了好了，您真会讨价还价。
자, 여러분 잘 듣고 오셨죠? 자, 우리 그럼 이 표현들 한 개씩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우리의 왕 사장님이 와, 人山人海,应有尽有 라는 사자성어들을 지금 막 내뱉었어요. 사람도 많고 없는 거 없이 다 있네. 그 다음 빈칸이 아주 크게 두 군데나 나왔어요. 일단은 한국어부터 보고 갈게요. 자, 한국어 보니까 드디어 찾았다 라고 나와 있네요. 우리가 무언가를 심사숙고하던 거, 고대하던 걸 이루었을 때 终于 A 了 라고 얘기했었죠. 그럼 드디어 찾았어 했으니까 终于找到了. 한 번 더 终于找到了. 자, 우리 그 다음에 请问 나왔네요. 请问 한 번 더 请问 한 다음에 뒤에 물음표가 굉장히 많이 나온다고 그랬어요. 실례하지만 한 다음에 这里有小孩穿的吗? 라고 물어봤네요. 자, 여기에서 这里 했으니까 여기 말이에요. 有 있나요? 뭐가 있어요? 小孩 어린 아이들이 穿的 입을 만한 거. 뒤에는 더 뒤에 뭐가 빠졌어요? 바로 어린아이가 입을 만한 한복이 있나요? 해서 한복이라는 명사가 빠졌죠. 자, 우리 이렇게 왕 사장님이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주머니가 那当然了. 어우, 당연하죠. 男女老少都有. 남녀노소 모두 있어요. 자, 우리 그 다음에 您来的正好. 자, 당신이 온 게 어때요? 더 나왔으니까 뒤에가 어떤 정도를 나타내 주겠죠? 당신이 온 정도가 얼마나 좋냐면요. 正好, 딱 맞춰서 딱 좋아요 라고 얘기했어요. 我们现在正打七折. 자, 우리는 지금 현재 뭐 하고 있어요? 삼십 퍼센트 세일하고 있어요. 우리가 正 뒤에다가 동사가 바로 오게 되면 아이엔지의 형태다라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그 다음에 打七折. 우리가 이렇게 숫자 칠 혹은 팔이 나오게 되면 어떻게 한다? 십에서 이 숫자를 뺀 숫자가 바로 세일하는 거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삼십 퍼센트 세일 중이에요 라고 얘기했네요. 자, 그 다음에 왕 사장님.
太好了.那件多少钱? 와, 너무너무 잘 됐어요. 太好了 했을 때 우리가 太 형용사 了 하게 되면 너무 형용사하네요 라는 뜻이었던 거. 那件 저 옷은요, 多少钱 얼마인가요? 라고 가격을 물어봤어요. 자, 여기까지 별 어려움 없으셨을 것 같고 저랑 같이 한 번만 읽어볼게요. 와, 人山人海，应有尽有，终于找到了。请问这里有小孩穿的吗？那当然了，男女老少都有。您来的正好，我们现在正打七折。太好了，那件多少钱？ 오케이, 자, 우리 그 다음에 뒤에 페이지. 아주머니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您真有眼光啊. 자, 여기에서 보시면요, 여러분, 有眼光에다가 밑줄 하나 쳐주세요. 자, 眼은 눈이고요, 光은 빛나다 라는 뜻이에요. 즉, 당신은 눈이 빛나다? 눈이 정말 반짝반짝 빛이 날까요? 그게 아니라 보는 눈이 있으시군요. 안목이 있으시군요 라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那件, 어, 저 옷 말이에요. 우리 옷을 셀 때 수량사는 件으로 간다고 했고요. 原价. 자, 原价 했으니까 원래의 가격은요, 两千人民币, 이천 위안입니다. 人民币 했으니까 元, 위안으로 가면 되겠죠. 중국 돈은 인민폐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잖아요. 명동에 가시면 어때요? 인민폐를 받는 상점들도 있어요. 해서 한국 돈으로 가격을 얘기해 주지 않고요. 인민폐 가격입니다 라고 꼭 이렇게 人民币라고 붙여준다는 거 체크해 주시고, 자, 원래 이천 위안인데요. 打完折. 자, 打折 하면 우리가 세일하다였어요. 打完折 했으니까 세일을 한 가격은요. 세일하고 난 그 가격은요. 얼마예요? 천팔백 위안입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자, 그랬더니 우리 왕 사장님, 어, 이상한 것 같은데. 你不是说现在打七折吗? 어, 그런데 아까 삼십 퍼센트 세일이라면서요. 那件怎么打九折? 왜 저 옷은요 십 퍼센트밖에 세일하지 않아요? 라고 물어봤죠? 그 다음에 아주머니가 마음에 걸릴 만한 말을 했어요. 설마 당신 바가지 씌우는 거예요? 우리 어떻게 한다고요? 설마 A 하는 거예요? 难道 A吗? 시작! 해서 바꾸게 되면 难道你宰客吗? 한 번 더. 难道你宰客吗? 라고 했더니 우리의 아주머니가 이렇게 손사래를 칩니다. 绝对不자, 绝对 하게 되면 절대란 뜻이에요. 绝对不是 했으니까 절대 아니에요. 진짜 절대 아니고요. 先生, 선생님, 别误会. 우리가 别 하게 되면 뭐뭐 하지 마세요 라는 표현이었죠. 선생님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您选的韩服. 자, 당신이 고른 그 한복 말이에요. 그거는요. 是 뭐뭐입니다. 刚 막 上市的 막 시장에 나온 물건이에요. 즉 신상입니다. 所以 그렇기 때문에 우리 所以라는 접속사 기억나시나요? 초급편에서 했었는데 이 친구도 앞에 좋아하는 짝꿍이 하나가 있었죠. 所以我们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只能 뭐뭐 할 수밖에 없어요. 打九折. 그래서 우린 십 퍼센트밖에 세일을 할 수가 없어요. 왜? 신상이니까. 자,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리 여기까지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您真有眼光啊！那件原价两千人民币，打完折一千八。你不是说现在打七折吗？那件怎么打九折？难道你宰客吗？绝对不是，先生别误会。您选的韩服是刚上市的，所以我们只能打九折。 오케이, 자, 우리 그 다음 마지막 표현. 자, 마지막에 이렇게 왕 선생님이 얘기하죠. 再便宜点儿，我就买. 자, 再 A 就 B 구문이 나왔어요. A 한다면, 더 A 한다면 바로 B 하겠습니다. 자, 조금만 싸게 주시면요. 제가 바로 살게요. 그 다음에 어쩌고 저쩌고 소개가 나왔는데, 자, 이 표현 중국어로 보니까 게다가 제가 다른 손님을 소개해 드릴게요. 게다가 而且 한 번 더 而且 라고 해주시면 끝인데 한번 넣어서 읽어볼게요. 而且我给你介绍其他的客人. 당신에게 다른 손님도 소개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가격을 말합니다. 一千七怎么样? 우리가 怎么样이 나오게 되면 상대방의 의견을 물어보는 거죠. 천칠백 위안 어떤가요? 라고 질문했어요. 그랬더니 우리의 상점 아줌마 好了好了. 자, 好了好了 하게 되면 중국어로는요. 아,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이런 표현이에요. 조금 살짝 귀찮은 듯한 표현이겠죠. 好了好了 라고 얘기를 했고요. 您 당신 말이에요. 真会讨价还价 라고 얘기했네요. 자, 일단은 우리가 会 뒤에 나오는 거는 배워서 할 수 있는 거라고 얘기를 했었죠.
讨价还价 하게 되면 讨는요 토론하다란 뜻이에요. 뒤에는 价는 가격, 즉 가격을 토론한대요. 뒤에 있는 이 还, 어, 우리 앞에 시간에 했던 것 같은데 还 하게 되면 돌려주다잖아요. 즉 가격을 토론하고 그 가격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격을 돌려주다라는 还价라는 표현까지 외워주시면 讨价还价, 즉 가격 흥정을 하다라는 뜻이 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아줌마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와, 정말 가격 흥정 잘하시네 라고 얘기를 했죠. 자, 여기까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再便宜点儿我就买，而且我给你介绍其他的客人。一千七怎么样？好了好了，您真会讨价还价。 오케이, 자, 여기까지 별 문제 없으셨을 거라고 믿고 오늘의 표현 연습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우리가 첫 번째 표현으로 终于 A 了, 내가 기대했던 걸 완성했을 때 终于 A 了 라고 얘기한다고 했죠. 자, 이때 우리 단어들 하나 익혀보게 되면 가입하다라는 동사가 하나 나왔네요. 자, 가입을 하는 건 뭐예요? 더해지는 거예요. 더해서 들어가는 거 加入라고 읽습니다. 두 번 시작. 加入,加入. 오케이, 그 다음 단어 착수하다. 자, 여러분 착수하다 뭐예요? 착수하다는 어, 손을 움직이는 거, 드디어 그 일을 시작하는 걸 얘기를 해요. 动手라고 읽습니다. 움직일 동자에 손숫자가 들어갔네요. 动手, 한 번 더. 动手. 자, 이 친구들로 문장을 만들게 되면 드디어 가입했어요. 드디어 착수했어요. 라고 적혀 있어요. 자, 일단 하나씩 바꿔볼게요. 드디어 가입했어요. 终于加入了. 한 번 더. 终于加入了. 그 다음에 드디어 착수했어요. 드디어 손을 움직였어요. 终于动手了. 한 번 더. 终于动手了. 오케이. 자, 우리 그 다음 설마 A 하는 거예요? 难道 A吗? 라고 묻는다고 했죠. 자, 이때 들어갈 수 있는 거 속이다. 자, 여러분 속이다 라는 표현은요, 바로 骗이라고 읽어요. 한 번 더 骗, 한 번 더 骗. 자, 그 다음에 휴대하다. 우리 공장에는 이걸 휴대할 수 없어요 해서 배웠던 단어 기억나세요? 휴대하는 거, 손으로 들고 가는 거 해서 携带라고 한다고 했죠. 携带, 한 번 더 携带. 오케이. 자, 우리 그럼 이 친구들도 만들어 보면 당신 설마 저를 속이시는 거예요? 자, 일단은 우리가 难道 A吗의 특징이 뭐였죠? 동사랑 주어가 항상 A 자리에 들어간다는 거였어요. 자, 당신 설마 저를 속이는 거예요? 难道你骗我吗? 한 번 더. 难道你骗我吗? 자, 너가 나를 속이다 你骗我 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그 표현이 바로 A 자리에 들어갔고요. 설마 휴대할 수 없는 거예요? 라고 문장이 나왔어요. 자, 우리 뭐뭐 할 수 없다 라고 얘기를 할 땐 不能, 不能 쓴다고 했죠. 그 다음에 휴대할 수 없어요. 不能携带. 한 번 더. 不能携带. 자, 难道를 붙여서 두 번만 따라해 볼게요. 시작. 难道不能携带吗?难道不能携带吗? 설마 휴대할 수 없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는 难道의 복습. 자, 우리 그 다음 마지막으로 뭘 할 거냐면요. 오늘의 미니 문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텐데 오늘은요, 제가 접속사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고 그랬어요. 자, 접속사에는요, 이렇게 네 가지가 가장 주요하게 많이 쓰이는 표현들이에요. 첫 번째를 보니까 A 플러스 B가 나왔어요. 뭐가 떠올라요? 원 플러스 원이 떠오르겠죠. 자, 일단은 A 플러스 B 하게 되면 우리는 둘이라는 표현이에요. 그 다음 아래 거는 앞보다는 뒤에 집중, 뒤에 거에 더 집중. 그 다음에 원인과 결과는 확실히 원인도 있어야 되고요. 결과도 있어야 되고요. 마지막 만약에 말이야 라고 나와 있는데 노래 제목 같아요. 자, 우리 그럼 한 개씩 같이 볼게요. 자, 일단은 A랑 B 둘이라고 얘기를 할 땐 不但 A 而且 B라고 읽습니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시작! 不但 A 而且 B. 자, 이렇게 되면 A 할 뿐만 아니라 B 하기도 해. 제가 예문 하나 들어볼까요? 한국어로? 저 선생님은 예쁘기도 하고 수업도 잘 가르쳐. 어때요, 여러분? A 플러스 B죠. 원 플러스 원. 자, 우리 그 다음에 앞보다는 뒤에 집중. 반전이 일어납니다. 반전이 일어날 땐 虽然 A 但是 B. 한 번 더. 虽然 A 但是 B. 자, 혹은요, 여러분 우리가 여기다가 可是로 바꿔 쓸 수 있다는 것까지 기억해 주시고, 자, 이 친구도 제가 예문을 하나 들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어, 걔는 예쁘긴 한데 성격은 좀 안 좋아. 성격이 좀 더러워. 이렇게 얘기를 할 때 반전이죠. 얼굴 예쁜 거랑 성격이랑 아예 반대니까. 자, 그 다음 원인과 결과는 확실하게 어떻게 얘기를 하느냐? 因为 A 所以 B. 한 번 더. 因为 A 所以 B라고 얘기해요. 즉 A라는 원인 때문에 결국엔 B 했어 라는 표현이겠죠. 자, 그럼 제가 이것도 예문을 한번 들어보면 걔가 얼굴이 예쁘기 때문에 내가 사귀었어. 어때요? 원인과 결과가 너무 확실하죠? 자, 그 다음에 만약에 말이야 라고 얘기를 할 땐 如果 A 就 B. 한 번 더 如果 A 就 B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이것도 예문을 하나 만들게 되면 어, 걔가 만약에 예쁘다면 내가 바로 사귈 텐데. 어떻게 예문 다 되셨나요? 자, 우리 그럼 예문을 잘 익히셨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자, 이렇게 문장들이 나와 있고요. 빈칸이 하나씩 보이기 시작했어요. 자, 우리가 일단 첫 번째 문장을 보니까 비가 와서 출근 안 했어요 라고 적혀 있네요. 비가 왔다는 원인으로 인해서 출근을 안 한 결과가 나온 거죠. 바로 因为下雨所以没上班. 한 번 더. 因为下雨所以没上班 이라는 문장. 그 다음 두 번째, 가격이 비싸긴 해도 품질은 좋아요. 자, A 하긴 하지만 그래도 B 합니다. 어떻게 얘기를 해야 돼요?
어떻게? 바로 반전이 있는 虽然价格高，但是质量好. 한 번 더. 虽然价格高，但是质量好. 자, 그 다음 만약 의견이 없으시다면 바로 계약합시다 라고 적혀 있어요. 만약 A 한다면 바로 B 합시다. 如果没有意见就签字吧. 한 번 더. 如果没有意见就签字吧. 바로 여러분들이 사업하실 때는 마지막 문장을 굉장히 많이 쓰실 것 같네요. 자, 여기까지는 바로 오늘의 미니 문법. 자, 셀프 체크 체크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오늘 어떤 표현들이 나왔어요? 드디어 A 했어요. 终于 A 了. 그럼 드디어 찾았어요. 终于找到了. 한 번 더. 终于找到了. 그 다음 두 번째, 설마 뭐뭐 하는 거예요? 难道 A吗? 라고 얘기했는데 설마 바가지 씌우시는 거예요? 이 표현은 크게 두 번만 따라해 볼게요. 시작! 难道你宰客吗?难道你宰客吗? 그 다음 마지막 바로 게다가 제가 다른 손님을 소개해 드릴게요. 게다가 而且 라고 얘기했었죠. 자, 같이 한번 바꿔보면 而且我给你介绍其他的客人。而且我给你介绍其他的客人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우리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한 번만 들어보시면서 다시 한번 입 밖으로 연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再见.
哇，人山人海，应有尽有，终于找到了。请问这里有小孩穿的吗？
那当然了，男女老少都有。您来的正好，我们现在正打七折。
太好了，那件多少钱？
您真有眼光啊！那件原价两千人民币，打完折一千八。
你不是说现在打七折吗？那件怎么打九折？难道你宰客吗？
绝对不是，先生别误会，您选的韩服是刚上市的，所以我们只能打九折。
再便宜点儿我就买，而且我给你介绍其他的客人，一千七怎么样？
好了好了，您真会讨价还价。